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차량 가, 갖고 왔어요. 이 차량의 트림명은 싼타페 TM 이 점 영 투더블유디 인스퍼레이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 이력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앞쪽에 전면부 보시면은 요런 베젤 부분도 너무 세련되게 들어갔고요. 이 그릴 부분도 약간 블랙 크롬 느낌이어서 이런 부분 굉장히 세련되게 보이고 있습니다. 딱 봤을 때, 어, 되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전면부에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휠도 보시면은 이제 그레이 컬러에 약간 크롬 휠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그릴 부분도 굉장히 멋스럽고 십구 인치 휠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거의 마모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교체 비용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승하차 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게끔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디자인 보시면은 이제 우드 그레인으로 시-, 실내 디자인 들어가 있고, 그리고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덧대져 있어서 이런 부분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실내 이 시트랑 이런 게 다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하나하나 너무 멋스럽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 좀 고급스러운 소파 같은 느낌? 좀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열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 보시면 지금 도어 쪽에 이 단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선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가죽도 어느 정도 좀 단단하면서도 약간 푹신한 느낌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안쪽에 쭉 둘러봐 주시고, 네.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에도 이렇게 따로 매트를 깔아주셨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그리고 이 열 폴딩 전동으로 하실 수 있는 버튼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음, 안쪽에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 수납 공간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폴딩 하셔서 뭐 가족끼리 여행 가시거나 아니면 차박 같은 거 하실 때 이 차량 너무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이고, 그리고 옵션 사양이 지금 프리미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프리엄, 프리미어 패키지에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 dynamic bending light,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이렇게 해서 총 옵션 가격이 백십삼만 원 상당 들어가 있고요. 어, 스티어링 휠 상태 보시면은 가죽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구만 칠천구백이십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 장치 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측후방 센서 보실 수 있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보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중앙에 보시면 이제 상단에는 내비게이션 화면 보실 수가 있고 터치형으로 이용 가능하세요. 네, 이렇게 터치 상태 봐주시고 전체 메뉴 한번 보면은 뭐 블루링크라던가 이런 메뉴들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블루링크 이렇게 뭐 폰 프로젝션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양쪽 삼 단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이 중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그리고 급속 충전, 그리고 유에스비 옥스 단자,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앞쪽에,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한번 보면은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부분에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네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블루링크 이티씨 룸미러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또 고급스럽게 정말 옵션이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차주분께서 좀 차량을 신경을 많이 쓰셔서 선택하신 분들은 이렇게 고급 스웨이드 소재로 이렇게 천장 마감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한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이 차량 외관 상태라던가 내관 상태, 그리고 그 시트가 다 브라운으로 너무 예쁘게 깔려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하나하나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